60대 K씨가 보이스피싱 조직의 현금 수거책으로 활동하며 피해자 12명으로부터 약 2억 3천만 원을 편취한 혐의로 1심에서 징역 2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나 항소심에서 징역 3년으로 형량이 늘어났습니다. 항소심 재판부는 보이스피싱 범행이 조직적이고 사회에 미치는 해악이 크며 K씨가 피해 보상이나 반성의 노력을 전혀 하지 않은 점을 지적하며 원심의 형량이 가볍다고 판단했습니다. K씨는 경제적 어려움과 단순 업무로 오해한 점, 경찰 연락 후 자발적 중단 등을 항소 이유로 제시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보이스피싱 범죄는 조직적이고 사회적으로 큰 피해를 초래하며 관련 가담자는 경제적 상황이나 몰랐다는 이유만으로 처벌을 면하기 어렵습니다. 구직 시 일자리의 신뢰성을 꼼꼼히 검토하고 현금을 직접 전달하는 행위는 특히 주의해야 합니다.